느려 터졌구만. 한 바퀴 더.
아니 애당초 섬 세 바퀴를 이 한 시간 안에 돈다는 게 이게.
안 튀어?
갑니다.
섬에서 할아버지와 수련을 하며 사는 17세 소년 태수. 액션 배우 원표의 광팬으로 매일 보며 쿵후를 연습합니다.
쉬운 걸로?
그리고 어느 날 섬으로 찾아온 의문의 남성.
저기 학생.
죄송합니다.
네가 태수구나.
내올 게 이거밖에 없다.
10년 넘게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아세요?
됐으니까 어서 발부터 말해.
태수 데려갑니다.
싫다면.
아버지! 형 그렇게 가시고 태수 제가 키우기로 했는데 그렇게 사라지시면 어떡해요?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남자는 태수 아빠의 동생이었습니다.
직접 쓰신 겁니다. 태수야, 나랑 같이 서울 가자.
네?
험악한 도시에서 손자도 잃을까 두려운 할아버지.
아버지, 잘 키울게요.
거기서 쌈박질하고 다니면 다시 여기로 돌아오는 거야.
네.
갑니다!
그렇게 태수는 작은 아빠와 함께 서울 생활을 시작합니다.
와, 높다.
서영아.
네가 태수구나. 반갑다. 어떻게 입엔 맞니?
네, 너무 다 맛있어요. 우리 와이프 음식 이렇게 맛있게 먹는 사람이 있다니. <laughs>
왔어요.
아, 은정이 왔구나.
밥은 안 먹어.
은정아, 은정아. 말했지?
동갑내기 작은 아빠의 딸 은정.
안녕.
당신이 맨날 오냐오냐 하니까 그러잖아요.
다음날.
아침부터 운동 갔다 오고 부지런하네.
태수는 자느라 아침을 안 먹는 은정을 깨웁니다.
왜?
아침 먹어야지.
안 먹어!
은정이가 깍쟁인가 봐요. 제가 이야기를 많이 들어줘야겠어요.
학교 생활도 시작하는 태수.
안녕. 반가워. 태어나서 처음으로 학교에 와서 너무 설레고 반가워. 앞으로 잘 부탁해.
은정과 같은 반이 되었습니다.
저쪽 가서 앉으면 되겠다.
그렇게 쉬는 시간이 오고
반가워. 나 경진이라고 해. 이경진.
나도 반가워, 경진아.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물어봐.
우와, 역시 서울 사람.
<laughs>
이때 들어오는 1학년 일진들.
우리 반 좀 그만 와.
짱 민혁은 반장 미란을 짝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이 별건가요? 당신과 내가 함께 있는데.
야, 멋있다.
언제든지 나한테 전화해.
개똥 같은 소리 하네. 나 같으면 너부터 신고하겠다.
누가 쳐웃어! 야, 괜찮아. 우리 미란이 귀 아프게. 그럼 미란아, 또 올게.
그럼 웬만하면 좀 사귀지.
근데 쟤넨 뭐 하는 애들이야?
1학년장 민혁이와 패거리인데 우리 반 반장 미란에게 매번 차여도 계속 찝적대는 상황인 거지.
어이, 안경.
처음 보는 태수를 발견한 일진들.
오늘부터 학교 처음 다니는 김태수.
전학생이야?
응, 촌에서 왔으니까.
전학생이면 전학생답게 그냥 찌그러져 있어라.
사람이 어떻게 찌그러져?
어쭈, 피해?
어떠한 일 있어도 쌈박질하면 다시 섬으로 오게 될 거야.
순식간에 일진들을 제압했습니다. 경진은 함께 쿵후 유튜브를 하자고 제안하고
발차기! 보셨죠? 저게 고등쿵퍼 김태수의 발차기입니다. 자, 여기서 총코 찌르기!
왜 저러나 몰라.
태수야!
복수를 하기 위해 온 민혁.
그렇게 남을 괴롭히면 안 되지.
괴롭힌 적 없는데?
야, 너 내가 1학년 짱인 건 알고 있지?
그 짱은 누가 정해주는 거야?
얘 말하는 거 봐라.
야, 민혁아, 말리면 안 돼.
좋은 말로 할 때 따라 나와라.
싫은데?
여기서 그러면 개망신다 이거.
야. 너 내가 장난으로 한 건데 실력 괜찮네. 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고맙다 태수야. 너 때문에 내 채널 완전 핫해지고 있어.
야, 민혁아.
응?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본 민혁.
야, 이거 찍은 놈 누구냐?
경진이가 몸이 좀 아프다고 해서 며칠 학교에 못 나올 것 같으니까.
주소를 받아 경진이에게 가보려 하지만 서울 지리를 모르는 태수.
반장.
우연히 만난 미란이에게 부탁해 함께 병문안을 갑니다.
괜찮은 거야?
어. 그냥 넘어져서 다친 거야.
꼭 누구한테 맞은 것 같은데?
태수는 민혁이 지시라는 것을 직감하고.
네가 진짜 경진이 때렸어?
그랬으면 어쩔 건데.
친구끼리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누가 그 찐따 같은 놈이랑 친구를 해?
내가 친구야. 내가 경진이 친구라고.
화난 태수를 보고 살기 위해 덤비는 민혁 패거리.
이건 경진이 목.
때리는 걸 선생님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태수야!
이건 학생이 아니라 이건 깡패네, 깡패. 우리 아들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태수가 헛되이 주먹을 휘둘렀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주먹을 휘둘를 상황을 만들지 않는 사람이야.
고3인 민혁의 형 민중.
형! 쿵후 같은 조잡한 무술 배운 놈이 갑자기 기습해가지고.
쿵후?
형이 복수해줘. 무술 배운 놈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나 때렸다니까?
이거 별건 아니야.
이렇게 예쁜 미란이가 처음으로 선물 준 사람이 너라는 걸 좀 알면 좋은 티라도 좀 내봐. 왜 이렇게 기죽어 있어?
궁금한 게 있는데 둘은 무슨 관계야?
어?
둘이 사귄다니까? 내 말 맞지?
아, 그만!
친척이야. 내가 교무실에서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거 들었어. 맞지?
그래, 이것들아.
김태수라는 학생이 누구니?
이종 격투기 선수로 활동하는 민중이 결국 찾아왔습니다.
네가 비겁하게 먼저 공격했니?
태수는 그런 적 없어요. 민혁이가 먼저 우리 반 아이들 괴롭혔단 말이에요.
맞아요. 태수가 말리려고 한 행동이에요.
태수는 혼자 싸우고 민혁이는 떼거리로 덤볐어요. 태수가 우리 반 애들 대표로 도와준 거라고요.
나쁜 애 같진 않네.
그럼 나중에 다시 보자.
의외로 민중은 정의로운 남자였습니다.
엄마, 아빠! 태수가 미란이를 너무 사랑한대.
아, 무슨 소리야, 아니라니까.
태수의 싸움 소식을 듣고 데리러 온 할아버지.
분명히 말했지.
우선 싸운 태수에게 벌을 줍니다.
물 흘리면 한 시간 더 할 줄 알아? 어? 됐어.
저녁 시간 방문에 화가 난 할아버지.
뭐냐?
태수 친구 미란이라고 합니다.
뭐예요, 할아버지?
태수 친구가 이렇게 예쁠 리가 없잖아.
태수가 싸운 건 맞지만 친구를 돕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또 누구야? 누구야 너?
태수는 잘못 없습니다. 학교 계속 다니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가만!
제 동생 민혁이 녀석이 애들을 괴롭히다가 태수한테 혼쭐이 났는데 제가 좀 오해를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꼭 대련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집에서도 훈련을 하는 걸 보면 인성을 비롯해 많은 걸 배우고 있다는 것에 감탄했습니다.
좋다. 너 이놈하고 대련해서 이기면 집에 가는 거 보리다.
그렇게 둘의 대결이 성사되고 열심히 대결을 위해 연습하지만 영화는 그들의 승부가 끝이 나지 않은 채 끝이 납니다. 인기 있는 요소들이 뒤엉켜 있는 느낌의 영화였습니다.